안녕하세요. 스카이랜드스쿨 정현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 지도 속에 감춰진 비밀이라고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저 뒤에 사진 어떻게 좀 시원해 보이시나요? 제가 워낙 이제 바다도 좋아하고 이제 여름이 이제 또 막 시작이다 보니까 아, 참, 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자료다 생각이 들어서 우리 시청자님들도 기분 좀 좋아지셨으면 좋겠다, 잠깐이라도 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아, 또 주제도 지도 속에 감춰진 비밀이다 보니까 약간 이 보물섬 같은 느낌으로, 네, 그래서 한번 자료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요, 어, 항상 다니던 길 가운데 몰랐던 걸 찾았을 때 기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어, 예를 들어서 내가 항상 다니던 길인데 몰랐던 맛집을 찾는다거나, 또는 내가 관심을 갖고 있지 않았는데 나중에 이제 추후에 관심이 생겨서 어, 알아보던 중에 내가 살고 있는 바로 인근에 그런 또 명소, 이런 장소들을 찾아냈을 때 그 기쁨이 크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막 토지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 좀 기본적으로 다음 지도나 네이버 지도에서 땅을 또 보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현장에 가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이런, 어, 네이버나 다음 지도를 통해서 충분히 땅의 가치와 현재의 모습과 여러 가지 어떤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네이버 지도와 다음 지도를 통해서 이 지도 속에 감춰진 비밀 하나하나씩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게 지금 우리나라 이제 지도입니다. 네이버 지도 지금 화면인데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 오른쪽 상단에 일반 지도, 그죠? 이렇게 클릭하면 일반 지도의 모습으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위성 지도, 그 다음에 오른쪽에 지형 지도, 이렇게 세 가지인데, 어, 주로 쓰는 거는 이 위성 지도와 일반 지도 많이 쓰시고요. 여기에서 이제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이 지적 편집도라고 오른쪽에 이쪽 보시면 지적 편집도라는 게 있습니다. 한번 눌러보세요. 이렇게 누르시면, 어, 뭔가 이쪽 다시 없던 이런 화살표들 모양이 생겼는데, 보시면 잘 보시면 왼, 왼쪽에 환서해 물류산업벨트, 그 다음에 남쪽은 남해안 해양관광벨트, 오른쪽은 어, 환동해 에너지 자원벨트, 그 다음에 위에는 접경지역 평화벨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만 봐도 아, 우리는 어느 지역이 좀 더 이 토지를 보는 게 좋겠다, 주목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여지는데, 우리 시청자님들도 좀 느낌이 오시나요?
자, 제가 다른 영상에서 이제, 어, 토지가 오르는 원인, 이유에 대해서 올려놓은 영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토지 가격이 오르려면 개발 호재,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이제 도로나 교통망, 이런 이제 뭐 철도, 공항, 항만, 이런 기-, 어, 도시계획 그런 시설들이 많이, 어, 건설이 되는 지역, 거기에다가 기업들이 많이 늘어나는 지역은 아무래도 집값, 부동산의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바로 이쪽 서해안 쪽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 이유는 뭘까요? 결국에는 우리나라는 지형적인 특성상 수출에 의존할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거의 뭐 미국과 중국이 가장 강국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중국하고의 교역이 가장 이쪽 서해안 쪽이 가장 가깝습니다. 거리가. 그래서 이쪽 항만, 공항 이쪽으로 해서, 어, 물류가 서해안 라인 쪽에 집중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국가 계획도 이 환서해 물류 산업 벨트를 서해안 쪽으로 집중을 해서 만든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 관점으로 보셨을 때 이 서해안 쪽이 좀 더 여러분들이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지역이다라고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가까이 들어가 보면요, 좀 더 다른 정보들을 볼 수가 있어요. 보시면 여기에 뭐 작은 글씨인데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김천 전주선 어, 이제 철도 예정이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이 파란, 파란색은 무주 대구간 고속도로 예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고속도로가 예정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고요. 오른쪽을 좀 가보시면 이쪽은 또 양구 영천간 고속도로라고 되어 있고요. 보령 울진간 고속도로도 되어 있어요. 또 이쪽에 영덕에서 삼척간 고속도로 예정이라고 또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또 철도 계획들이 있습니다. 남부 내륙선 예정. 이런 고속도로가 지금 예정이 되어 있고 계획이 되어 있고 실제 건설을 하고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이런 정보들은 어디에서 알 수 있을까요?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한국고속도로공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보공개 요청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니면 또 지자체에다가 문의를 해보시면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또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뭐 이런 철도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이제 한국철도시설공단 코레일이죠. 거기에다가 여러분들 문의를 해보셔도 되고요. 제가 이제 유용한 사-, 사이트 하나 알려드리자면 미래철도 디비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이 미래철도 디비라는 사이트 검색하시면 한눈에 우리나라 철도 예정지역, 그 다음에 지금 건설하고 있는 철도, 그리고 개통, 언제 개통이 되는지 이런 내용들까지 다 자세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 기반으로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고속도로 아이씨가 생기기 전에, 그리고 기차역이 생기기 전에 당연히 그 주변의 토지를 여러분들이, 어, 투자만 할 수 있다면 당연히 추후에는 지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이런 것들도 개발 정보, 결국에는 이제 정보가 곧 돈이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들 하나씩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럼 한번 이번에는 쭉 안으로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쪽이 이제 대전이고 이쪽이 이제 행정중심 복합도시라 해서 세종시인데요. 쭉 보시면, 어, 지적도가 지금 눌려져 있는 상태예요. 지적도를 다시 없애면 이런 모양이고요. 위성지도를 누르면 다시 이런 모양입니다. 아, 일반 지도를 누른 상태에서 지적 편집도를 또 누르면 좀 전에 이렇게 이제 색깔이 모양이 바뀌는데요. 이 색깔만 봐도 아, 이 땅의 용도 지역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용도 지역 땅은 제가 말씀드렸죠. 용도 지역, 용도 지구, 용도 구역 이런 것들을 어, 꼭 아셔야 된다는 거죠. 땅을 투자하시는 분들에 있어서는 기본 중에 기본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공부하신 다음에 이런 영상을 보시면 더 이해가 쉽고 빨라지겠죠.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은 이미 어, 십일 강 영상 만들어 놨기 때문에요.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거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런 빨간 데들은 이제 상업지역인 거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공업지역, 푸른 색깔들이요. 그 다음에 이런 노란 색깔들은 이제 주거지역. 쭉 들어가면 이렇게 또 나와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 어, 자세하게 요즘 이렇게 쉽게 표시를 해줍니다. 자, 여기가 이제 바로 이 경계선이 도시지역인 거고요. 여기는 이제 비도시지역입니다. 왜냐하면 계획관리지역에는 도시지역에 계획관리지역이라는 땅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이런 용도지역만 공부를 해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도시지역에서는 제일 좋은 땅이 어떤 땅이냐? 상업지역이겠죠. 그 이유는 당연히 더 넓게 높이 건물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계획관리지역은 비도시지역 중에서는 이 계획관리지역이 가장 건폐율 용적률을 좋게 보기 때문에 이 계획관리지역 땅을 선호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 다양한 건물들을 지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시면 좋고요. 당연히 이 가까운 데 있는 이런 계획관리지역 땅들은 비쌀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한번 가까이 들어가 볼까요? 뭐 여기 있는 한번 땅을 한번 볼게요. 그럼 뭐 이 땅을 한번 볼까요? 이 땅을 보시면 자, 세종시 장군면 봉안 이백 다시 일 번지라고 되어 있죠. 이 땅을 보시면 아, 모양도 이제 이쁘게 거의 뭐 정사각형 모양이라고 보시면 되, 되겠는데요. 그럼 이제 주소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 여기 거리뷰, 이 거리뷰라는 게 있습니다. 이때. 그러면 우리가 현장에 직접 가지 않아도 이걸 눌러서 여기다가 이렇게 커서를 대고 왼쪽 마우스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 땅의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미 지금 이렇게 쓰고 있죠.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 땅이 지금 이렇게 도로에 붙어 있는 이 주변 상황을 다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 이 땅이 거의 천만 원대 넘게 간다라고 보셔야 되는 그런 땅이라고 이해하실 수가 있죠. 비싸졌습니다. 엄청나게 이 지역 자체가. 그만큼 이제 거리가 가깝고 계획관리 지역에다가 땅의 가치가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어, 거리를 지우고 다시 이제 여기 오른쪽에 거리와 면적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걸 통해서 아, 실제 이 땅이 도로에서 얼마만, 얼마나 도로에 붙어 있느냐, 이렇게 이제 대충 딱 클릭을 해보시면 한 사십 미터 가까이가 이 도로에 이 땅이 붙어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 이 땅이 그러면 면적이 어, 몇 평 정도가 될까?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에 이 면적을 클릭하신 다음에 그냥 이 끝, 끝선, 대충 이렇게 끝선을 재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해보시면 자, 이천백십사 제곱미터가 나오죠. 이건 이제 영 점 삼을 그냥 간단하게 곱하시면 되는데, 이제 삼을 곱하시고 뒷자리 하나를 없앤다 생각하셨을 때, 어, 삼, 이, 삼, 이, 육, 삼, 일은 삼, 삼, 일은 거의 뭐 한 육백사십 평, 오십 평 정도 되는 땅이 돼 있구나. 한 육백 평, 육백사십 평 요 정도로 이렇게, 어, 대략 확인이 가능하죠. 근데 여기서 좀 더 자세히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연히 제가 말씀드린 이 토지 이음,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를 띄워봐야 되겠죠. 그럼 면적이나 이런 것들, 아니면 또 더 자세한 거는 토지 대장 이런 것들을 띄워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활용을 해서 이 땅의 면적, 어, 그 다음에 도로에 잘 붙어 있는지, 그리고 실제 도로는 지금 현황상 도로는 몇 메타 정도가 될 것인지, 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땅이죠. 자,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고, 자, 여기가 이제 바로 오른쪽이 이제 신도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이 신도시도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 길이, 거리가 얼마나 될까 했을 때 뭐 이렇게 해서 도로로 뭐 기준으로 쭉 나가서 실제 거리를 재보면 뭐 한 백구십사 미터, 이백 미터도 안 떨어져 있는 토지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 토지가 비쌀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뭐 이 주변의 땅들 뭐 천만 원대, 그리고 뭐 거의 오백만 원대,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대 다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어, 그 세종시의 그 여파로 엄청나게 지가 상승이 일어난 그런 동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다른 땅을 한번 보면요. 이쪽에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땅들 이제 땅만 모양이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 약간 이제 컨테이너 같은 건물을 이제 갖다 놨어요. 근데 이런 것들도 보시면 이천이십 년 얘도 십일월 달에 이렇게 찍은 사진들인데, 아, 실제 내가 이제 투자를 할 때는, 아, 이런 부분은 참고 정도만 하셔야지 이걸 갖고 결정을 내리는 부분은 아닌 거고요. 실제 현장에 가셔가지고 이 땅의 모양과 이 주변 상황을 다시 한번 살펴보셔야 돼요. 그래서 뭔가 다시 다른 뭐 불법 건축물이나 이런 것들 없는지, 여기도 이제 지금 묘지가 이렇게 보이지만 이 주변에 뭐 혐오시설 이런 것들은 없는지 실제 현장에 가셔서 직접 올라가서 또 확인도 하셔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이제 현장 답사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현장에 가셔서 확인해야 될 부분이 이십, 삼십 퍼센트라고 하면, 어, 그 전에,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네이버나 다음 지도, 그 다음에 토지이용계획 확인서, 그 다음에 이 땅 등기부 등본, 권리관계 요런 정도만 확인을 하시면 거의 실제 현장에 가기 전에 육십, 칠십 퍼센트의 일단 여러분들이 해야 될 부분들은 완료를 했다고 보셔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다음이나 네이버 지도 활용하는 방법 꼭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실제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말씀을 드릴 건 뭐냐면 청평역이라고 해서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좀 좋죠. 전국 어디든 갈 수가 있고요. 보시면 여기는 이제 지적된 위성지도로 한번 일단 위치부터 살펴볼게요. 거리 보시면 쭉 여기가 이제 이쪽 북한강, 그래서 북한강을 끼고 있는 이쪽 지역이고 서울에서도 가깝습니다. 보시면 어, 이쪽이 서울이고요. 어, 동쪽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어, 경춘선 춘천까지 가는 복선 전철이 이쪽 이제 연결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쪽 청평역부터 해서 가평역, 강촌역, 이쪽 가평역 보이시죠? 그래서 쭉 이쪽 가다 보면 또 이쪽에 뭐 강촌역, 여기 강촌역이 있고요. 그래서 이쪽 주변에 보시면 이제 지적도 한번 여기서 이제 이 상태에서 볼게요. 여기 주변에 보시면 이제 이 정도 이렇게 도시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일부 여기는 이제 다 높은 산입니다. 저 보이시죠? 호명산이라고 되어 있네요. 육백 미터가 넘어요, 정상은. 근데 이 땅을 보시면 이제 지적 편집도 오른쪽에 눌러서 보시면 현재 상태는 뭐 크게 보이는 게 없죠. 자연녹지 지역이라고 되어 있고요. 쭉 들어가서 보시면 네, 지금 보시는 상태, 이 지번들이 하나하나 잘게 잘게 지금 뭔가 이렇게 보여요. 이게 다 땅이 분할해서 지금 어떻게 보면 매매를 한 거죠. 이 소유자들이 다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실제 지적 편집도 없이 보시면 그냥 일반 산입니다. 자, 이런 산들이 이렇게 작게 작게 분할이 돼서 소유자가 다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땅들은요, 솔직히 개발도 안 돼요. 그리고 임야 투자는 제가 어, 영상도 찍어놨지만 그걸 참고하시면 됩니다. 임야는 일반 전답보다도 개발이 더 엄격해요. 개발, 개발 규제가 더 까다롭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임야 투자할 때는 더 신중해야 되는데, 그냥 이런 데는 솔직히 가보지도 않고 그냥 지인의 말만 믿고 투자하는 경우, 그래서 이런 경우가 대표적인 기획부동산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왜? 결국에는 내가 혼자 개발도 못하고요, 매매도 못하고요. 매매는 가능하죠. 하지만 실제 여러분들이 실제 뭐 등기부등본이나 이런 거 한번 떼어보면 어이없이도 시세보다도 훨씬 비싼 가격에 보통 뭐 세 배에서 다섯 배, 뭐 심지어는 열 배 이상까지도 비싸게 그렇게 하는 기획부동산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이 임야를 매입을 하게 되면 그냥 대대손손 물려줘야 되는 그런 토지로 전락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기뿐만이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요, 우리나라에 이제 호재가 있는 개발 지역들, 특히 신도시, 뭐 수도권도 마찬가지고요. 어, 뭐 개발 호재만 있다고 하면요, 거기에는 기획부동산들이 반드시 같이 따라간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제가 말씀드린 땅을 보는, 어, 이런 방법, 지켜야 될 단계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 정도만 공부하셔도 어이없는 이런 토지를 살 일은 없다라는 거죠.
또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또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정말 필요하다 싶을 때는 어디에든 매매를 내놨을 때 최악의 경우는 부동산에 내놔도 매매 정도는 될 수 있는 토지, 이런 토지에 투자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리스크를 많이 해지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제가 다음, 다음 지도와 네이버 지도를 통해서 간단하게 하지만 좀 핵심적인 부분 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그 지도에 감춰진, 지도 속에 감춰진 비밀에 대해서 하나씩 좀 말씀을 드렸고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제가 어, 자세하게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좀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